규정을 좀 세세하게 분명히 하면은 우리나라 지금 정치 풍토에서는 이제 국민들이 걱정하는 어떤 부정부패다 이런 거는 정치 현실에서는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무슨 개인의 집을 샀거나 뭐 개인이 유용하거나 그런 건 드문데 이번에 수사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그런 걱정되는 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저희들이 이제 온 거는 이제 국회의원 그 조찬기도회 회장으로서 국회에 대해서 지금 진짜로 딱 노골적으로 뒤에도 질문이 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거든요.
네, 네, 네. 아, 예, 예.
<laughs> 하도 그게 비친 그 뭐 이제 언론에 비치는 것도 그렇고 하지만 폭력 국회 이래가지고 너무 싫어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조찬기도회 회장으로서 여기 보니까 115분이라고 돼 있네요.
<laughs> 네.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여야 합해서 다 그럴 거 아니에요.
113명인가 2명인가 좀 그럴 텐데. 이거 확실히 좀 알아봐요. 저 노비터한테.
그러면 이게 여야 합쳐가지고 그 이 모임 있을 땐 다 여야 합쳐서 다 모이는 거죠.
네, 여야 합쳐서 그래요. 네, 네.
근데 이게 이렇게 국회의원들이 거의 한 200 몇 명 중에서 반이 지금 반은 아직 안 됐나?
한 3분의 1 되죠.
3분의 1 정도가 예.
300명으로 치면 299명이니까요.
근데 이런 분들이 국회에 모여 계신데 어떻게 그렇게 참 폭력 국회가 나는지 그거 참 궁금해요.
그래요. 그래서 이 국회 115명이 맞아.
115명입니다. 거기는 거기 있습니다.
어, 아, 늘었나.
112명인데 3명이 늘어났습니다. 예.
자꾸 자꾸 그만 두면 안 되니까.
<laughs> 최근에
그래요. 예. 우리 국회의원들에 대한 국민의 인식은 좀 복합적이에요. 막 야단치고 막 싫다고 그러고 막 비난하고 그러는 게 이게 또 세계적인 현상이기도 해요. 어느 나라나. 그래서 뭐 그런 조크가 많아요. 뭐 그런 조크가 많은데, 네, 미국에서도 많고 그런데 또 가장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맞아요. 조크가 진짜 많아요.
국회의원은 욕하는데 자기 지역 국회의원을 누가 욕하면 굉장히 화를 내요.
어,
마치 우리 대통령, 항상 대통령 우리가 우습게 알고 막 욕하고 그러다가도 외국 나가서 우리 뭐 이명박 대통령 나쁘게 얘기하면 막 화를 내듯이 그런 이제 자기가 찍은 국회의원에 대한 애착은 또 굉장히 높고요.
욕을 하지만
그런데 전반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공천을 안 주면은 막 들고 일어나요. 그 지역에서. 그런 이제 상반된 그런 면이 있는데 문제는 기독교인이 115명이나 되면은 그 기독교인들이 어떤 영향력을 발휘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인데 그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려면은 이 기독교적인 신앙이 어떤 자기 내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직역에서도 그게 나타나야 되고, 신앙에 따르는 생활과 또 직장에서의 여러 가지 자기 직책에 따르는 일에서도 그게 연관이 돼야 돼요. 연관이 돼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이 신앙 그러면 내면적인 거고 또 자기의 개인의 것이고, 그래서 직장에서는 신앙 얘기 잘 안 하는 풍토고, 또 예수쟁이 냄새 내거나 또 뭐 그런 스타일로 직장에서 일하면은 그건 상당히 반감을 갖게 되는 그런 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이 정치 분야에서는 안 믿는 사람도 있고 뭐 다른 종교 있는 사람도 있는데 네가 왜 기독교식인 그런 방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언행을 하느냐, 이렇게 이제 강한 비난이 따를 수가 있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제 그런 냄새를 안 낸다, 그런 분위기가 또 한편에서 있어요. 있는데 그러나 기독교라는 것은 전 세계관적인 신앙이기 때문에 그것이 남을 배타적으로 이렇게 배제하거나 남을 무시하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기독교적인 향기라고 그럴까, 기독교적인 올바른 또 공의, 또 진리, 그리고 이러한 박애, 이러한 기본적인 정신을 잘 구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은 아주 마땅하고, 또 여러 가지 행동이나 이런 데 있어서 기독교다운, 기독교인다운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은 옳은 얘기예요. 그래서 국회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이제 반성과 또 그렇게 조금씩 바뀌어요. 옛날하고 달라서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요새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좀 모여서 얘기도 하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뭐 국회 폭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더 앞장서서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물론이죠. 국회 폭력에 대해서는 그것은 지금 국민들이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네.
그런데 한편에서는요, 예를 들면은 내가 농민이란 말이에요. 근데 FTA가 체결된단 말이에요. 근데 말이나 몇 마디 하고 돌아갔을 때 그 농민들이 괜찮다, 그 정도 했으면 우리 반대 의사를 충분히 대변했다, 이렇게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뽑아놨더니 왜 뭐냐, 내가 가서 발언하지 않느냐, 속기록 봐라 그러면, 아니 네가 가서 단식이라도 하고 뭘 집어던지기라도 하고 와야지 이게 뭐냐, 이런 게 또 우리 한국의 그런 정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것이 국민이 요구하는 투쟁의 수위와 맞물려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그 정도면 됐다 이렇게 하는데, 자기 문제가 걸리면은 아 그게 뭐냐, 이게 뜨뜻미지근하게 이게 뭐냐, 좀 화끈하게 가서 반대를 하고 단상이라도 <laughs> 점거하지 뭐냐, 이런 분위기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 폭력위원이라 하는 분들이 또 자기 그 어떤 대변하는 집단에 가면 굉장한 그 또 지지를 받거든요.
아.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다면적으로 좀 검토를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격렬하게 하고 난 다음에 그 국회의원들이 모이면은 무슨 얘기 하세요?
네.
그러니까 막 그렇게 격렬하게 막 속으로 막 그때 막 썰고 막 해모를 하고 이러고 나서 얼마 후에 이제 만나잖아요. 여야 의원들이 저 기독교 의원들이 만나면 그때는 무슨 얘기 하세요?
그분들이 기독교인이냐고요?
아니, 그 기독교인 의원들끼리 모임을 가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럴 때 그 직전에 그런 막 폭력 사태가 있고 이러면 그 모여가지고 뭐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뭐 어색하지 않는지 예를
아, 그
예.
들면 뭐 그렇게
사람하고
아니, 그러니까 의원들끼리
서로 의원들끼리
일반적으로요.
한나라당하고 민주당하고 만났을 거 아니에요.
지금 양당이나 또 전체적인 분위기는 폭력국회는 안 된다.
예.
그렇게 하는 거는 거의 공감대가 있죠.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 엄청 세게 지난번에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한나라당 국회의원들하고 만났을 때요. 처음 만나는 자리에, 예, 예, 조장기도회 같은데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그렇게
그러면은 하긴 그전에도 많이 보니까 뭐 만나가지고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이래야 되겠느냐 뭐 이렇게 서로 난상토론하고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제 어떠냐.
지난번에 기독교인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러지 않나요?
지난번에
없을까요, 과연?
그건 기독교.